내가 보기에는 북한 분들이에요.
아, 북한이에요? 북한 사람 맞아요, 여러분들. 김정은 여기 배지 있어. 북한 국기 써져 있는 거 봐봐. 사람 있네? 사람 있어요. 와, 북한 국기 써져 있네. 김정은 장군 만세.
여기 경찰만 있는 게 아니고 무장경찰, 뭐 사법경찰, 연방경찰.
군인이에요.
김정은 내가 그 원하는 간에 5개년 계획이 그러니까 이 모래 채취해갖고 걔들이 이제 아파트 짓고 뭐 공사하고 하는 데라.
배가 다 낡았어요. 자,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단둥시라는 데를 한번 가볼 건데요. 시간이 8시 딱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까지 가는 기차가 딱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오늘 가가지고 좀 이제 압록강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사장님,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저는 저 문경 모텔의 저 주인이고요. 용짱 씨랑 같이 우리 중국 랴오닝성에 있는 단동시에 한번 구경 한번 가려고 지금 하거든요. 그 단동시를 말하려면은 그 압록강을 사이에 둔 그 북한하고 중국의 그 개경지대예요. 신의주시하고 이제 마주하거든요.
아, 지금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우리가 너무 늦게 나와서 예, 기차 시간하고 막 바뀌는지 모르겠네.
빨리 가야겠네요. 두만강 투어랑은 조금 다른 이색적인 또 단둥시 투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시 온다.
사장님, 요번에 가는 단둥시 같은 경우는 두만강이랑은 조금 다른 곳.
예. 아, 완전 틀리죠. 이미지도 틀리고, 압록강하고 두만강 이 크기 자체도 틀리고, 그리고 맞닿아 있는 그 시내도 틀리죠.
네.
그 단동에 맞닿은 그 간의 그 시내는 신의주시라고 아마 한국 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죠. 단동하고 맞다른 곳이 그 신의주시는 북한에서도 4대 도시인가 아마 거기에 속할 거예요. 큰 도시예요. 예. 거기가 6.25 전쟁 때 아주 특수한 의의를 지닌 그 다리도 있고요. 거기에 이제 가보시면은 역사의 아픔도 참 많은 곳이에요. 한국 분들, 북한 분들 참 아픈 상처가 많은 그런 곳입니다.
기대되네요.
예, 예.
와, 사람 많은 거 봐봐. 와, 사람 많은 거 봐.
사장님, 평흥이 어디예요?
응?
평흥.
평?
네, 여기요.
내가 보기에는 북한 분들이야.
아, 북한이에요? 헐. 평흥 써져 있어, 평흥.
북한 분들 맞아.
아, 북한 사람이에요?
북한 분들.
헐.
그러니까 우리하고 똑같이 단동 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느낌이 단동으로 해서 그 신의주 쪽으로 해서 이제 귀국하거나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내 추측인데, 예.
추측이에요?
장충고지 가서 뭐 갈아타는 거 타야 돼.
네.
좀 서서 못 가잖아.
아, 예. 결제.
아따, 요즘 편리하다야. 어?
아, 신기하긴 하죠.
아, 핸드폰 안 하면 뭐 중국이고 한국이고 아무 소용없네.
QR코드로 그냥 다 찍고.
핸드폰만 있으면 되네.
사장님, 저분들 진짜 그러면은 맞는 것 같으세요?
맞아?
아, 북한 사람이에요?
아, 한국 사람은 아니잖아.
아, 한국 사람 아니에요.
그럼 어디 중국 사람도 아닐 거고. <laughs> 짐을 보니까, 어?
네.
트렁크를 보니까 북한 분들 맞아. 왜냐, 북한 분들은 트렁크가 크거든.
아, 북한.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돌아가는 거지. 일하다가 뭐 기한이 되면 돌아갈 거 아니야.
아, 돌아가는 거구나.
3년에 한 번씩인가 이제 계약이 끝나면 돌아가.
아. 북한 사람 맞아요, 여러분들. 김정은 여기 배지 있어. 사장님, 북한 사람 맞아요. 배지 있어요, 배지. 배지 있어, 배지. 뒤에 다 북한 분이에요. 지금 짐 정리를 급하게 하는 것 같아요. 짐 검사가 걸렸나 봐요. 막 욕을 막 그냥 막 하더라고요.
아,
뭐 검사하다가 뭐 걸렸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처럼 <laughs> 뭐 못 갖고 오는 것이 아니고
네. 아, 가져온 거구나. 짐 검사 아직도 하고 있어요.
짐이 워낙 많으니까
아저씨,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 이 짐 검사하고 그런 이유가 뭐예요?
안전이죠.
아, 테러를 이제 예방하는 그런 목적인가요?
예. 이게 고속열차기 때문에 거의 공항에 맞먹는 수준으로 검사한다고 봐도
아, 네. 아, 뭐 지하철이라던가 다 검사하잖아요. 매번 탈 때마다. 중국인으로서 귀찮거나 막 그런 건 없으세요?
사실 조금 귀찮기도 하지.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그만한 귀찮은 거는 감수를 해야 된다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세심하게 검사하고 안전에 신경 쓰는 덕분에 중국이 그나마 그래도 다른 나라보다는 사고가 덜 나잖아요. 조금 불편한 건 감수하더라도 안전이 제일이니까.
아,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 다 공감하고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
이분들이 전부 다 장춘 가는 분들.
아, 장춘이에요, 다. 아, 이게 기차를 한 번 타는데 공항인 줄 알았어, 공항. 약간 공항 가면은 짐검사하고 막 수속 절차 받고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체력이 그냥 확 빠지네, 그냥. 야, 드디어 왔습니다. 아, 여기서 한숨 자고 일어나면은 아마 도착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착했네요.
드디어 단동시에 도착했네요.
아, 드디어 도착했다, 자.
然后呢，98块钱包含你什么呢？浮桥遗址一部韩国。
아, 他是韩国。
啊，我听不懂啊，你要说话我听不懂。
<laughs> 한 사람이 98원이면 100원이잖아.
네.
그냥 두 사람이라면 200원밖에 안 내는데 배 타는 데 있잖아. 그 배 값까지 다 포함이 됐다는 거지.
네. 아, 배도 타고요? 나가자마자 이제 가이드 분이 딱 있네요, 여기. 배도 타고, 뭐 만리장 거기도 가고,
그 점심에 식사도 제공이 되고.
투어네요.
투어.
이게 단둥시를 가면은 바로 가이드가 있어요.
그 뭐야, 차를 하나 전부 떼갖고 우리가 어디 가고 싶은데 다 가는 거.
네. 네.
그냥 우리 둘이 차 하나 갖고 그거 400원이에요.
그건 400이에요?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이 택시기사 아저씨가 운전 아주 무지하게 험하게 하네.
너무 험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오,
야, 나 우리 연변 택시기사들하고는 완전히 좀 다르다.
다르죠.
어? 우리 영주시 택시기사들은 그래도 좀 친절한 편이고 운전도 이렇게 험하게는 안 하는데.
이렇게는 안 해요. 뭐 역주행에다가 뭐 별거 다 해요, 그냥 지금. 이 사고가 안 나는 게 신기한 건데. 진짜. 제가 조금 알아본 결과 여기가 좀 돌아다니기만 하면은 이제 투어 뭐 비슷한 그런 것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까 우리 내리자마자 역전에서도 기차역에서도 만났고.
네, 거기서도 이제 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가면 다 그거래요, 그냥. 아, 이제 호텔에 도착했네요.
여식 있는 호텔인 것 같아.
아, 좀 옛날 호텔인가요?
네.
조용장 아고다. 푹 쉬세요.
예.
이따가 제가 저기, 예, 연락드릴게요.
좀 이따 이제 내려와.
이제 좀 씻고 나가보던가 할게요. 자, 일단은 호텔에서 나가서 내일 그 압록강 투어를 좀 할 가이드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우, 무서워. 뭐야 이거, 공포영화 같아. 뭐야 이게.
사장님 가시죠.
갑시다.
제 가이드를 찾아서 찾으러 갑시다.
찾았다고?
<laughs>
저기 북한이래.
저기가 이제 북한 압록강.
아, 저기 압록강이고, 압록강 건너편이 북한이래.
한번 가시죠. 저 앞이 다 북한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 그러지. 예, 저쪽이 다 북한이네.
저 앞이 다, 여기 다.
예. 그러니까 저게 신의주야, 북한.
아, 신의주.
아, 신의주 시야. 이건 다 북한의 선박들이잖아.
완전 낡았는데요, 선박이? 이거 부서진 거 아닌가?
많이 낡았지. 근데 지금 이 강은 공동물로 사용한다는 거야. 북한의 배가 중국 쪽을 이쪽으로 항해해야 되고, 중국 쪽의 배가 저쪽에 그 강물이 저쪽에 깊으면 저쪽으로 항해해야 되는데, 단지 이쪽으로 넘으면 안 오면 된대.
아, 여기서 한 번만 사람 있는지 한 번만 확인해 봐도 될까요?
그러지.
네. 이게 또 삼성의 100배 줌 기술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배가 북한 국기 써져 있는 거 봐봐. 사람 있네? 사람 있어요.
신의주도 큰 도시잖아.
무역도 막 하나 보네. 와, 북한 국기 써져 있네. 어메. 뭐 써져 있는데요?
응?
김정은 장군 만세. 여기도 보니까 창문이 없는 게 많네요.
응. 없는 게 많다고?
예. 아, 이 호텔이 이제 깡통 호텔 일심단결. 지금은 아예 이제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여기로도 건너가지고 이제 막 중국으로 가고 그랬어요? 북한 사람이?
오, 그렇게 도망친 사람들도 많지.
아,
이전에는 그 감시 장비들이 다 아주 허접했잖아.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육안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못 보는 거는 그냥 도망치는 거고. 근데 여기는 좀 강 폭이 넓어 갖고, 좀 건너오려면 애로사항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전엔 다 방법이 있었어.
힘들겠네요, 약간.
어? 돈 같은 거 조금 주고, 그 몰래 똑딱선 같은 거 이제 타고 이제 밀입국하고 그랬다고. 여기는 지금 사람들이 보이지만 저 항구 같은 데 가면 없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아,
그냥 밤중에 이제 뭐 조그만 나룻배 같은 거 타고 살짝 건너가 북한 쪽에 경비 초소하고 중국 쪽에서만 이제 눈 감아주면 그냥 지나오는 거잖아.
그쵸.
그냥 그때는 이제 뭐 뒤에다가 이제 뒷돈 조금 주고, 나 이제 건너가는데 눈 감아달라 하면은 이제 뒷돈 받고 그러고 뒷거래 하는 그런 시절도 있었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시절은 이제 없다고 봐야지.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 탈북자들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아예 한 명도 못 건너온다고 보면 정상이야.
건너와도 AI 때문에,
아예 못 건너온다고 봐야지.
왜냐하면은 북한 탈북자들이 중국에 건너와갖고 부작용을 너무 많이 일으켰어. 여러 가지 그 외교적 문제도 많이 압력이 있었고, 또 북한에서 우리 중국 건너오는 자체만 해도 불법이잖아. 근데 이제 불법인데 또 한국까지 여기에서 이제 경유해서 건너가니까 더 불법이지. 그럼 중국 입장에서 굉장히 그 상황이 난감하단 말이야. 왜냐하면은 이미 북한에서 불법으로 이제 중국에 건너왔는데 중국을 경유해서 또 불법적으로 한국에 간다 하니까 이 중국 입장에서는 안 보내줘야 그렇고 보내줘야 그렇고, 어? 양쪽에서 요거도 먹는 거야. 안 보내면은 인권 탄압이다 뭐다 하고 맨날 서방 국가에서 이제 언론에서 두들겨 맞고, 보내서 하니까 이건 또 인권군 저 뭐야, 어? 북한에서 난민처럼 이제 탈출해 건너왔는데 너네 다시 송환하냐 하고 또 욕하고. 어? 그러니까 한국에 보내면 북한에서 이제 우리나라 국민이 너네 나라 갔는데 너네 함부로 이제 또 다른 나라를 보낼 수, 이것도 불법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중국 정부에서 저번에 그 돈문 그쪽에 가봐서 이제 용창 씨도 봐서 이제 알겠지만 철조망을 철저하게 다 가렸잖아. 그것이 여기서부터 시작돼 갖고 자 훈춘 끝나는 데까지 다 철조망을 그렇게 했는데, 그 철조망뿐만 아니라 그 철조망에 감시 센서가 다 있어. 그러니까 이제는 그 근처에 접근하기 전에 이미 다 폭로가 나고 탄로가 나는 거지. 그래서 아예 북한의 탈북자들이 안 들어오면은 중국엔 이만한 그 외교적 부담이 없을 거야. 그래서 지금은 북한 탈북자들이 중국으로 탈북해서 중국에 건너온다는 건 하늘의 별 따기라고 봐야 돼.
아, 보니까 폴리스 써져 있어요. 경찰.
아, 그러지. 여기 경찰만 있는 게 아니고 무장경찰, 뭐 사복경찰, 연방경찰, 뭐, 어? 아, 이게 국경이잖아.
그쵸.
나라의 그 제일 끝 관문인데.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제 사복 입은 경찰분들이 숨어 있다는 거죠.
그래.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가는 저기가 그 저기 압록강 다리거든. 근데 저 다리가 1909년부터 1911년 이 3년 동안 일본이 중국을 침략했을 때 일본에서 건설한 다리야, 저거.
저 앞에 가면 있어요.
야, 저 다리가. 근데 일본에서 저 다리를 건설한 목적이 뭐냐 하면은 중국이 동북 삼성의 모든 자원들을 자기 나라에다 이제 가져가야 되겠는데, 운송수단을 하면은 여기에다 다리를 놔갖고 여기에 물자를 북한에 넘어가서 그래서 신의주에서 이제 일본 쪽으로 이제 바다를 이제 넘기면은 그 제일 그 운송수단이 제일 그 유리한 곳이거든. 그래서 자기네 그 물자를 일본에다 수송하기 위해서 저 다리를 만들어 놨는데, 나중에 6.25 전쟁이 터지고 나니까 저 다리가 중국군들이 이제 <laughs> 나가는 저 주요 다리가 됐어. 저 다리가 미국으로 놓고 말하면 저게 아주 정말 뭐 가시 같은 존재지. 그래서 미군들이 폭격기 갖고 이 역사를 보면은 100대가 넘은 폭격기가 3번 왔대. 와갖고 저 다리를 폭파해서 저 초토화시켜버려서 저 다리가 지금 가운데가 끊어지는 다리거든.
그래, 아예 이용할 수 없는 다리예요, 저 다리?
그것이 아예 이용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 다리를 지금도 이제 유산으로 지금 남겨놨는데, 근데 보면 희한하게 북한 쪽의 다리만 다 이제 얘들 폭파시켰고, 이쪽에 중국 쪽의 다리는 지금 멀쩡하게 있거든.
네.
그건 왜냐 하면은 중국 쪽의 다리를 폭격해서 망가뜨렸다면 중국을 침략하는 걸로 돼 있어.
아.
반은 북한 쪽이고 반은 중국 쪽이잖아.
네.
근데 중국 쪽의 다리는 폭격 안 하고 멀쩡하게 지금까지 있고, 저쪽 저 북한 쪽의 거는 폭격해갖고 저거 다 이제 주저. 그러니까 이제 반은 떨어져 나가고 반만 있으니까 이 다리를 사용할 수 없잖아.
아. 한번 가볼까요?
지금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저 보면 저 다리가 있잖아.
아, 저 다리구나. 가까이서 한번 봅시다.
네.
저 배는 뭐죠? 저 앞에 배. 잠깐만 볼까요?
저 배는 무슨 저 모래 채벌하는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저거는 북한 배인 것 같아.
아, 북한 배 맞는 것 같아요.
저건 북한 배 같아.
군인들인데요?
응?
군인이에요. 관람차? 약간 1980년대쯤 되는 관람차 같은데?
또 이거
여기 초소가 보이고요. 저건 뭐야? 아, 상점 같은 데 같은데. 아, 이게 지금 모래 채취하는 거예요?
모래 채취선이야. 북한에서도 지금 뭐 공사가 많아. 김정은이 내건 그 5년 간에 5개년의 계획이, 그러니까 이 모래 채취해갖고 쟤들이 이제 아파트 짓고 뭐 공사하고 하는 데라.
배가 다 낡았어요.
아따. 그래도 뭐 저 해군복은 입었잖아.
네.
낡았지. 저 강에 부표가 떠 있잖아.
예.
저 국경선이다 이거야.
북한 군인들이 그래도 이게 순찰을 막 하네요.
그러지. 그 뭐 자세히 잘 모르겠는데 그 저거 북한 뭐 순찰선이라고 봐야지. <laughs> 예.
아, 그러네요. 근데 여기는 두만강보다 훨씬 그건 폭이 더 넓네요, 확실히.
그리고 더 넓고 이게 6.25 전쟁을 통해 갖고 이게 참 아픔이 많은 도시야. 이런 전쟁이 없었다면 그 수많은 젊은이들이 가서 그 생명을 안 잃었을 거고, 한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전쟁이 없었다면 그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안 됐을 거고, 전쟁은 절대 안 돼. 근데 지금 이런 세상에 전쟁이 다시 일어나겠어? 그건 장담이 없는 거야.
그거 일어날 일은 없어요.
우크라이나 봤지?
예, 맞죠.
중동에 봤지?
예.
일어나지 않도록 서로서로 관리를 하고 평화롭게 살아야 되는 게 정말 이거 절실한 거야.
한반도가 분단국가니까 그렇지 지리적으로 말하면 응? 이 다리를 자가용 갖고 북한 쪽으로 해서 우리 서울 가자면 하루도 안 걸릴걸. 그지?
그쵸.
이 키로수는 얼마 안 나와. 생각 같아서는 어?
예.
당장이라도 저 다리를 이제 걸어서 쑥 가서 한 바퀴 삑 돌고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날이 있을까?
그니까요. 있겠죠. 언젠간 있겠죠.
예.
가이드분 한 분 지금 만났거든요.
玩一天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아,
可以让你上景，让你上参观这个景点啊。
지금 <laughs> 설명을 막 해주고 있어요.
彭东环呀，毛岸英、彭德怀
가이드를 찾아야 되니까 저희가. 아, 여기서 보는 거구나.
공연도 다 볼 수 있대.
아, 북한 공연도 볼 수 있어요?
결국 지금 이러면 한 사람 150원, 그럼 한국 돈으로 말하면 3만 원이지. 이게 다 포함이 됐다는 얘기야. 이 사진 있잖아.
다, 전부 다.
이 배 타고
船对对，
예.
북한의 병원이고, 그 다음에 이건 변방초소고, 북한. 이거 여자 감옥이래.
여자 감옥도 있어요?
有啥对，
여자 감옥.
그 다음 변방초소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북한 농촌 부락이고, 뭐 밥이 맛있겠는지 맛이 없겠는지 모르겠는데 점심에 식사 제공하고. 그럼 여기로 할까?
아, 여기로 하시죠, 그냥.
有有那大哥，我们天天在做。
나 오늘 닝텐 좋죠.
좀 싸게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잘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그렇게 말했어.
예. 아, 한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198원이잖아.
아, 감사합니다. 네.
150원까지 깎아줬어.
아, 진짜요?
더 이상 뭐 저쪽에는 100원 된데 준 것도 없대. <laughs> 내가 막 그렇게 했거든.
아, 그렇게 하자고 합시다. 거의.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뭐 북한 애들 춤출 때는 절대 말하지 말래.
예. 아, 네네.
보기만 조심하면 된다.
아, 네.
말하면 안 한다.
와, 완전 그냥 잠입 투어네요. 잠입 투어. 스파이네요. 저희가 지금 그 여행사를 만났거든요. 근데 이제 여행사에서 저희가 좀 조건을 걸었어요. 배를 타고 투어하는 같은 경우는 개인용 보트로 좀 할 수 있냐 해가지고 그것도 가능하다고 하고, 가격도 그냥 10만 원에 딱 허비 보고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인을 해야 되고 뭐 돈도 내야 되고 해가지고 일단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그냥 투어예요. 다 하는 거예요, 다.
지금 우리가 정상적으로 가면 이 배를 타는 거야.
네.
근데 여기 사람 많고 이게 무거우니까 이 가까운 데까지 못 갈 거나. 근데 이제 우리가 별도 조그만 거 보트 타면은 이게 가까운 데까지 이렇게 갈 수 있다 이거야.
보트. 잘하면은 그 북한 사람이랑 인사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지금 북한 공연이잖아.
아, 공연도 볼 수 있어요?
아, 결국 점심에 밥이 이런 건지 모르지 뭐 이런 건지 뭔지.
아, 예.
<laughs>
<laughs>
지금 이렇다잖아. 가까운 거리에서 가면.
뭐야 이거. 여기에 북한 담배들이 있네요.
북한 담배잖아요, 이거.
이건 파는 거지.
휘랑 평화, 평화는 뭐야?
평화담배라는 거야.
아리랑 있고 단풍.
抽烟吗？你抽吗？会抽吗？
아, 이 담배 한 대 피워봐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7.27 이건 뭐야? 여가 담배.
这是那个金三鹏抽的烟，这些都是大中华的。
이게 제일 비싼 거래.
아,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우리 둘이 단독으로, 就我们单独呗，就两个人呗。
船是单独给咱发，对对对，坐船是就咱俩。
啊，就两个人吧。배는 조그만 배 우리 둘이고, 아, 그리고 다른 거는 다 이 안에 같이 이제 저 항목이 다 들어가고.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800원이래. 16만 원이래.
왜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300원은 여기에 다 포함되고, 그 500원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 둘이 단독 그 배값이 이제 500원이라는 거야.
예, 예, 예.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150원, 150원, 300원. 응? 추가로 500원은 그 배 타는 거야.
그렇게 하시죠.
그 공연하는 게 40분이래. 근데 절대 용장씨 말 안 하고.
네, 말 안 할게요. 좀 다양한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보고 이제 한국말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투어는 이제 결제를 다 하고 다 끝났고요.
내일 갈 거는 이제 다 마무리 졌고, 예.
예,
여기에 그 계약도 다 했고.
다 끝났네요.
지금 여기에서 표를 끊어갖고 여기를 이제 올라가서 저 사람들 있잖아, 저기.
예.
저렇게 저 토치카 해갖고 저게 옛날에 말하면 저 안에서 이제 통 들고 저쪽 지금 개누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겨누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기 다 통구멍이요.
아, 여기 저게.
그러지. 한국말인지 일본말인지 모르겠는데 저거 토치카라 한다고.
아, 토치카.
아, 일본말이 아니겠는지 모르겠어. 정확히 어디에 말인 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표 한 사람 저 표 가격이 30원이나 써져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표 끊어갖고 이렇게 저 사람들이 저 다리 저쪽까지 이제 갔다 온다.
아,
이쪽 저 다리는
예.
지금도 지금 사용하는 다리야.
아, 저 다리가 사용하는 다리예요?
일본 애들 건설한 다리가 이 다리라고.
아.
이래 저기 지금 폭격을 해서 지금 절반 부러졌잖아.
뭐야?
6.25 전쟁 때 중국군들이 이렇게 두들겨 맞아갖고 뭐 피도 흘리고 이래고 전쟁했다 이거야.
예.
내일 좀 더 빠듯할 거 아니야.
예. 예, 가시죠.
예.
자, 내일을 위해서 한번 할까요?
예.
내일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짜요, 짜요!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연변에서 단둥시까지 8시간 정도 <laughs> 걸렸고요. 많이 걸렸죠? 내일 이제 투어를 진행을 하는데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또 압록강 투어라고 하니까 또 압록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